모발 손상, 그 원인은 열과 화학 시술에 있습니다. 건조하고 푸석한 머릿결, 매일 드라이 할수록 더 악화되고 있지 않으신가요? 이제 단 한 번의 사용으로 윤기와 탄력을 회복하세요. 에클라 일루션 프로텍션. 살롱 전문가들이 선택한 고기능 트리트먼트 미스트. 십칠 종 아미노산 콤플렉스가 케라틴층을 빠르게 복구하고 하수오, 감초, 천궁, 고삼 등 천연 한방 성분이 두피까지 케어합니다. 염색, 탈색, 열펌 전후 전처리, 후처리 케어에 모두 적용 가능. 샴푸, 타월 드라이. 충분히 분사 후 빗질 드라이 마무리. 탱글 필요 없이 윤기, 부드러움, 스타일 고정까지 한 번에. 지금 가까운 에클라 헤어앤드 헤드스파 매장에서 만나보세요. 에클라 일루션 프로텍션. 당신의 모발 과학으로 회복되는 현상을 느끼실 겁니다.